그런 이야기들은 친구들끼리 있을 때만 해도 충분하잖아요. 왜 안 해도 되는 이야기를 굳이 꺼내서 남자가 당신이란 여자를 대뜸 포기해버릴 확률을 스스로 높이고 있냐는 말이에요. 살다 보면 안타까운 일들을 많이 겪지만 나의 어처구니 없는 행동 때문에 잘 되어가던 이성과 틀어지는 경우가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안타까웠던 것 같아요. 뭐 내가 의도적으로 밀당을 하려고 했다가 관계가 틀어진 거라면 그나마 덜 억울할 텐데, 내가 아무 생각 없이 했던 행동 하나 때문에 상대의 기분이 상하고 그래서 상대가 나에게 마음을 닫은 거라면 정말 억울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저는 이번 영상에서 당신이 아무 생각 없이 할 수 있는 행동이지만 당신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는 이성의 기분을 상하게 만드는 하나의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과거에 당신에게 적극적으로 호감을 표현하던 남자가 별다른 이유 없이 차갑게 돌변한 기억이 있다면 혹시 당신이 그 사람 앞에서 이 행동을 하진 않았는지 기억을 한번 되짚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는 남자의 기분을 상하게 만드는 그 행동은 바로 그 사람 앞에서 내가 좋아하는 남자 연예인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게 대체 무슨 말이냐고요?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당신이 그 남자와 같은 공간에 있을 때 친구랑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아무런 생각 없이 야, 너 어제 해투에 정해인 나온 거 봤어? 야, 잘생겼는데 노래까지 잘하더라. 저런 남자 어디 없니? 이런 말을 하는 거죠. 보통 이런 상황도 있겠죠. 누가 당신에게 너는 남자 어떤 스타일 좋아해? 라고 물었는데 당신이 나? 나 공유 같은 남자. 완전 내 이상형 이라고 말하는 경우. 이렇게 당신이 입으로 직접 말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카톡 프사나 카톡 배경사진을 좋아하는 남자 연예인 사진으로 해둔다거나 인스타그램과 같은 소셜미디어에 그 연예인 사진을 자주 업로드하는 행동 또한 남자가 당신에게 마음을 접게 만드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건 어린애들이나 하는 행동 아니냐고요? 물론 어린 친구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남자 연예인을 남들에게 더 알리고 싶어하는 건 맞지만 주위를 찬찬히 한번 둘러보시면 얼마나 많은 성인 여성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남자 연예인에 대해서 주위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다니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자기가 호감을 가지고 있는 여자가 이런 말을 하게 되면 남자는 10중 8구 두 가지 생각을 하게 돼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얘 눈 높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두 번째는 그래서 어쩌라는 거야? 자기는 정해인 같은 남자 아니면 성에 안 차니까 나 정도는 자기랑 사귀고 싶으면 지금보다 훨씬 더 저자세로 다가오라는 뜻이야? 이런 삐딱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잠깐만요, 데이라잇님. 이건 이런 말을 하는 남자의 자존감 문제 아니에요? 관심 있는 여자가 어떤 남자 연예인을 이상형으로 꼽았다고 자기랑 그 연예인을 비교해서 기분 나빠할 남자가 세상에 얼마나 있겠어요. 그건 그 남자의 자존감이 엄청 낮은 거죠. 이상형은 이상형이고 현실은 현실인데요.
자, 당신이 지금 저에게 이렇게 말을 하고 싶었다면 당신은 남자를 모르는 사람임과 동시에 공감 능력이 부족한 사람인 게 분명합니다. 물론 당신의 말도 완전히 틀린 건 아닙니다. 분명 남자 중에는 자기가 관심 있는 여자가 어떤 남자 연예인을 이상형으로 꼽았다는 사실에 별로 개의치 않는 분도 계실 거예요. 뭐 당신을 너무 좋아한다거나 이상형은 이상형일 뿐이라고 생각하는 분이겠죠. 그런데 이 부분은요, 역지사지로 생각하면 답이 금방 나옵니다. 자, 당신이 좋아하는 어떤 남자가 있어요. 그리고 그 남자가 하는 행동을 보니까 그 남자도 당신을 마음에 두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당신은 그 남자와 더 가까워지려고 여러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와중에 어느 날 당신과 같은 공간에 있던 그 남자가 자기 친구에게 이런 말을 하는 걸 당신이 들은 거예요. 야, 너 신세경 유튜브 보냐? 나 요즘 밤마다 보는데 신세경 진짜 예쁘더라. 완전 내 스타일. 어떻습니까? 아무런 느낌 안 드세요? 신세경 씨가 워낙 예쁘니까 그냥 수긍이 되시나요? 당신이 정말 그 남자에게 관심이 있는 게 맞다면 저 말을 듣는 순간 기분이 상하게 돼 있습니다. 그 대상이 아무리 모니터 속의 연예인이라도 같은 여자로서 자신과 그 연예인을 비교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TV에 나오는 여자 아이돌에게서 눈을 못 떼는 남자친구에게 삐져서 크게 싸웠다는 커플 이야기를 심심치 않게 들을 수 있는 겁니다. 저는 지금 당신에게 남자 연예인을 좋아하지 말라는 1차원적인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저의 말의 핵심은 할 수 있는 한 관심 있는 남자를 오해하게 할 만한 행동은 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남자 연예인 좋아할 수 있죠. 그게 뭐가 문제가 되겠습니까? 근데 왜 그 이야기를 자기가 좋아하는 남자 앞에서 하냐는 거죠. 그런 이야기들은 친구들끼리 있을 때만 해도 충분하잖아요. 왜 안 해도 되는 이야기를 굳이 꺼내서 남자가 당신이란 여자를 대뜸 포기해버릴 확률을 스스로 높이고 있냐는 말이에요. 그 남자가 당신이 배우 공유를 좋아한다는 걸 꼭 알아야 하나요? 알아서 뭐 어떻게 하라고요? 당신 추울 때 갑자기 목폴라티에 코트 입고 나타나서 목도리라도 둘러주라고요? 여러분, 누구라도 그런 말을 들으면 위축될 수밖에 없어요. 자신을 가꾸는 게 직업인 연예인과 본인을 비교해서 비교 우위를 느낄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말을 한다는 건 당신을 향해서 점점 열리고 있던 상대의 마음을 당신이 손수 닫아버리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그 남자는 당신에게만 주었던 모든 관심을 다른 여자에게 점진적으로 옮겨갈 것이고, 영문을 모른 채 그런 일을 당한 당신은 그 남자에게 실망하고 남자는 다 똑같다면서 그 사람을 어장관리남 취급할 게 분명합니다. 당신이 과거에 몰라서 이런 일을 겪었다면 이제 알았으니 다시는 반복하지 마시고, 다행히도 아직 이런 일을 겪지 않으셨다면 제가 오늘 드린 조언을 꼭 마음에 새기시고 역지사지의 마음으로 남자를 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과거에는 머리로만 이해했지만 이제는 가슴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로마의 24대 황제 세베루스 알렉산더가 너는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는 기원전 4세기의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황금으로 판에 새겨서 자기 집 거실 한복판에 걸어놓았는지 말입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데이라잇쇼의 데이라잇이었습니다.